개회선언은 지구대표 부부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2023년 인천ME 계양지구 가족모임 개회를 선언합니다.
계양지구 ME 가족 모임의 개회가 선언되었습니다. 많은 박수 부탁드립니다.
지금부터 각 본당 대표님들의 퇴장이 있겠습니다. 네, 퇴장해 주십시오.
이어서 계양지구 대표 오세원 유스티노, 황윤정 유스티나 부부님의 환영사가 있겠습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제 사랑하는 배우자 황윤정 유스티나를 소개합니다. 오늘 황윤정 유스티나의 사랑스러운 점은 꼼꼼함과 부지런함입니다. 요즘에 저희가 계양지구 가족모임을 준비하느라고 많은 일들을 좀 했었었는데 준비 관련돼서 정말 꼼꼼히 챙겼고 그 부분 관련된 걸 또 부지런하게 다 일처리를 해줘서 정말 원활하게 진행이 됐던 것 같습니다. 그 점이 사랑스럽습니다.
네, 제 사랑스러운 배우자 오세훈 유스티노를 소개합니다. 오늘 오세훈 유스티노의 사랑스러운 점은 마찬가지로 저희가 아침부터 늘 행사 준비를 위해서 움직이는데 배려해주고 시간 같이 맞춰주고 이렇게 하는 모습이 사랑스럽습니다.
예, 환영의 말씀드리면 우선은 이 자리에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와주신 내외빈분들과 그리고 본당 대표님들 그리고 계양지구 ME 부부님들한테 감사와 환영의 인사드리고요. 저희가 인천 계양지구 가족모임을 준비하면서 정말 많은 일들이 좀 있었었는데 이 준비를 위해서 도와주신 본당 대표님들과 그리고 계양지구 많은 선후배님들, 예, 정말 감사의 말씀드리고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모두 환영합니다. 우리 오늘 제가 한 분 한 분 다 이렇게 뵙고 인사드리고 싶었는데 오늘 저분들 들어오시는데 다 너무 밝은 모습으로 들어오셔서 준비한 저희 입장이 또 행복하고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오늘 이 행사를 위해서 이 계산동 성당을 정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다 써.
쓰고 싶은 거 다 써. 필요한 거 뭐야? 이렇게 말씀해 주신 저희 황창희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주님. 네. <laughs> 맞아요. 때마침 조명뿐만 아니라 테이블과 의자도 어떻게 때마침 다 구매를 하셨더라고요. 근데 본당 행사 때문에 구매하셨다고 말씀하셨는데 어쩜 이렇게 시적절하게 다 준비가 되어 있는지 저희들의 기도가 다 닿은 것 같아서 감사드립니다. 오늘 함께하지 못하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여기 오신 모든 분들 환영드리고 시작부터 끝까지 즐거운 시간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중간중간 많이 준비되어 있는 것들도 있으니까 가지 마시고요. 오늘 온전히 부부님들과 함께 좋은 시간 함께 하시면 좋겠습니다. 환영합니다. 네.
환영사를 해주실